안녕하십니까, 가구싶다의 박 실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많은 구독자님들과 고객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, 원목 우드슬랩 테이블을 쓰다가 흠집이 나거나 눌렸을 때 어떻게 보수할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동나무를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. 미송 집성이 있고요. 하드우드 계열에서는 이렇게 멀바우와 체리, 그리고 합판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거 자작 합판. 이거는 지금 마감 안 한 상태에서 먼저 실험을 보여드리는 건데요. 원리는 수축 팽창을 시키려고 하는 건데, 외부에서 충격이 가해지면은 목재가 움푹 들어가거나 기스가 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수분감을 줘서 열기와 함께 부풀어 오르게 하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.
요거는 이제 오동나무, 굉장히 좀 무른 나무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사실 오동나무는 서랍재 속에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재료인데, 약간 무른 나무들을 좀 약간 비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상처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충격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망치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고, 이렇게 기스도
아이들이 이런 거 좀 많이 하죠. 어디 물건을 떨어뜨리시거나 딱딱한 거에 충격을 받으면 이런 상처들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이런 거를 이제 복원하는 방법을 보여주신다는 거죠.
그렇죠. 일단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네. 준비물은 가정에서 쓸 수 있는, 많이 쓰시죠? 다리미, 그 다음에 이렇게 얇은 면으로 된 헝겊이나 뭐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상처난 곳을 확인하고 덮으신 다음에 다리미를 가열해서 그 부분을 이런 식으로 열을 가해주는 거죠. 그럼 수분기가 있던 게 목재에 침투해서 같이 팽창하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문지르는 것보다 그냥 상처난 곳에 지그시 눌러주는 게 좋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거의 없어졌어요. 찍힌 부분도 찾기가 어려워요.
아, 네. 여기 살짝 표시는 나는 것 같은데
이런 거는 얇은 사포로 살짝만 갈아주시면 아예 티가 안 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티가 안 나실 거예요. 네. 그리고 열을 뺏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마감이 된 상품이라면 오일칠이 날아갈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고온 사포 한 600방 이상 되는 걸로 그 결만 좀 없애주시고, 이런 인터넷에서 이런 가구 전용 오일을 팔아요. 요거를 살짝 발라주신 다음에 한 10분이나 15분 있다가 깨끗이 닦아주시면 색도 맞고 아마 거의 표시가 안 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엔 미송이 한번 해볼까요? 딱 보시면은 이제 제일 눈에 거슬리시는 부분이실 거 아니에요? 기스가 나면 그 부분을 잘 보시고 딱 덮어주시고, 그냥 다리미 온도 올라갔으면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김이 발생하면서 스팀 효과도 나면서 더 오히려 더 빨리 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.
이게 망치의 스크래치는 거의 좀 이제 올라왔는데 약간 연필로 그은 듯한 느낌이 좀 남아있고, 손톱으로 한번 긁어보시죠. 아이들 막 손톱으로 찢고 막 하니까 지금 이런 이제 손톱 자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가정에 많이 생겨 있을 거예요.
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, 지금 이 가로변만 남았고 세로는 거의 보이지가 않네요.
처음 보여드렸던 그 상처보다 사라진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이거 멀바우 한번 해보시죠. 하도도, 네.
이거 멀바우 집성인데요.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기스를 내봤습니다.
여기 찍힌 부위가 있고요.
그럼 이렇게 또 덮어주시고 다리미로 지그시. 보시면 장기스는 거의 다 메꿔졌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너무 세게 때려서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이 부분이 끊어진 것 같아요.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완벽하게는 좀 힘들다. 이러실 때는 이제 또 아까 말씀드린 사포로. 합판으로 된 건 어떻게 되느냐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합판 제품이거든요.
합판 제품, 네.
이거 자작 합판이거든요.
자작합판, 네.
이것도 과연 되는지. 딱딱하긴 하네요, 자작이.
이렇게 때려도 상처가 잘 안 나죠?
물은 좀 흡수할 수 있게 하고.
요거는 지금 한 번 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렇죠. 샌딩으로 살짝 해주신 다음에 또 마감을 한 번 더 해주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
이 제품을 보시면 이 부분 보시면 아마 어딘가에 눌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
요 정도 이제 흠이나 상처, 요거 한번 저희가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찍혔던 부분 다 올라왔는데요. 이걸 이제 살짝 샌딩을 해주시고 관리용 오일은 한 발라놓고 한 10분이나 20분 뒤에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. 이번엔 바니쉬 마감한 제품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보시면 이렇게 상처가 났거든요. 눌림 상처가. 그럼 이것도 한번 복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랑 동일하게 물 묻은 수건을 올려두고 가열된 다리미를,
카메라로 못 담을 정도로 많이 복원이 됐습니다.
오일 마감보다 이렇게 수성 바니쉬한 거는 거스름이가 덜 올라오네요, 마감이. 이제 고객님들도 해보시려면은 구매처에 마감이 뭘로 돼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막 유성돼 있는 데다가 그냥 막 눌러버리시면 안 되니까. 더 좋은 방법은 또 이제 제조사한테 어떻게 이거 셀프 보수할 수 있느냐 물어보시면 좋은데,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냥 제가 직접 해본 결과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들로 알려드린 거예요. 예, 그럼 저는 이만 다음 또 AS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